2012 하나은행 FA컵 8강 경기 여러분께 중계방송해 드립니다. 오늘 경남FC와 수원 블루윙스의 경기 한승민 해설위원과 역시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두 팀 정말 재미있는 대결을 펼쳐줬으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템포를 조절하다가 다시 한번 앞쪽으로 길게 한 번에 연결시켜줍니다. 헤딩 경합 두 선수가 떠봤습니다만, 에벨톤
자, 에벨톤 씨 왼발! 골!
골입니다. 첫 번째 골!
아, 에벨톤 씨의 벼락 같은 중거리 슛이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아, 에벨톤 시작하자마자 왼발이 불을 뿜는군요.
자, 지금 경남 FC 선수들은 에벨톤 씨의 핸들링 반칙이 아니냐고 어필을 해보고 있는데 주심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자, 그간 부진이 있었던 수원삼성 선수들 코칭 스태프에게 달려가서 바로 환호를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자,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어필이 좀 심했나요? 김병진 골키퍼가 경고를 받습니다. 어호. 중간에서 볼을 커트해낸 에벨톤이, 아, 임팩트 강한데요.
아, 정확하게 맞았죠?
역시 최재수가 준비하는데요. 페널티 쪽에 5명의 선수 넘어갑니다.
자, 왼발로. 자, 라돈치치!
뒤쪽에서 헤딩! 아, 안 넘어갔어요. 안 넘어갔습니다. 안 넘어갔습니다. 스테보예요. 스테보 들어가는 선수 바라보죠.
자, 반대쪽에 라돈치치!
라도치치.
아, 거기까지!
아하.
자, 이상호가 올려주죠.
측면 쪽에서 다시 올려줍니다. 약간 뒤쪽 스테보 가슴 볼 트래핑 왼발 슛.
반대쪽에 스테보가 떨궈줘야 될 텐데요. 자, 다이렉트로!
자, 오른발 슈팅이 일단 걸렸고요. 다시 한번 뒤쪽 중거리 슛까지 때려봤습니다만 수비에게 걸리면서 위력이 약해졌습니다. 다시 한번 중앙에서 볼 끌어내죠.
에벨톤.
에벨톤 오른쪽에 들어가는 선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길었어요. 라돈치치 잡아냈어요.
일단 라도치치 볼 잡아냈고요. 뒤쪽도 인데 반대쪽 헤딩 벗어납니다.
자, 에벨톤!
야, 이게 벗어나는군요. 벗어날 수도 있군요.
이 부분을 노려서 K리그 상대팀들도 많이 노려봤고요. 그렇기 때문에 경남 FC 같은 경우에도 그 페널티 에리어 안쪽으로 침투 패스라든지 조금 볼 스피드가 애매한.
자, 안쪽으로 악스면 정면은 오른발 양동원 터치.
자, 지금 찬스죠. 자, 오른발! 아, 양동원! 자, 김인환이 스피드를 이용해서 종적으로 한번 움직여봤죠.
경남FC의 첫 번째 슈팅이 유효 슈팅으로 터져나왔습니다. 자, 까이키 내주었고요.
까이키와 삼각 패스.
그렇죠. 강승조 왼쪽 다시 한번 열어줍니다.
자, 잘 벌려줬죠.
고재성이가 있군요. 중앙에 김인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까이키.
그러나 뒤쪽 까이키 내줬죠.
자, 내줬어요. 자, 강승조!
강승조의 찬스.
강승조!
강승조 동료 선수의 엉덩이에 맞습니다.
강승조가 제가 경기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중거리 슛이 좋은 선수거든요.
네,
자, 이번에 걸렸나 싶었는데 김인환의 엉덩이 쪽에 맞으면서 그대로 골킥이 되네요. 자, 아쉬운 찬스를 날려버리는 경남.
죄송합니다. 엉덩이가 아니고 등이었습니다. 수원 잘 뛰면서 앞라인 살짝 넘어왔고요. 박광선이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열어줍니다. 라돈치치 왼발로 감아봤습니다만 골문과는 거리가 상당합니다.
중앙으로의 크로스, 라돈치치 가슴으로 트래핑 이후에 뒤쪽으로 빙글 돌아섰다가 일단 뒤로 내줍니다. 하태균의 슈팅은 수비에 맞고 나왔고요. 천천히 일어나서 다시 뛰고 있습니다.
자, 에벨톤의 크로스.
에벨톤의 크로스 넘어갔어요.
하태균의 가기 직전에 이재명이 잘 잘라냈어요.
어호! 공중에 떠있는 볼을 그대로 슈팅으로 연결시켜봤던 수원삼성 하태균. 다시 라돈치치 쪽인데요. 라돈치치 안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임수영을 제꼈고요. 라돈치치 중앙으로 연결. 에벨톤, 에벨톤, 에벨톤!
자, 에벨톤 왼발 또 걸려요. 왼발!
이번에는 골키퍼 정면. 김병지 골키퍼가 안정적으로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중앙으로 까이끼. 자, 수비수 뒷공간!
자, 침투 패스 연결됐어요. 자, 깔기!
중앙으로 연결, 까이끼!
아, 수비진이 걷어냈어요.
막질 못합니다. 만들어내질 못합니다. 까이끼가 수비 뒷공간 열어주죠.
아, 침투 패스 기가 막히죠.
고재성 접어줍니다. 다시 까이끼.
자, 고재성이 2% 아쉬운 게,
프리킥은 누가 처리할까요? 김인환인가요? 강승조인가요?
자, 김인환이
김인환의 직접 처리 벽에 맞습니다.
계속해서 밀리고 있었거든요.
에벨톤 반대쪽 헤딩!
자, 반대쪽 세번 걷어냈어요.
수비가 걷어냅니다.
아, 자, 라돈치치의 헤딩. 아,
<laughs> 자, 지금 장내 아나운서가 김병지를 외치고 있는데 김병지 아니죠? 바로 이 선수입니다. 최영진이 막아냈습니다. 측면으로 나가죠.
자, 그렇지만 가운데는 공격수 1명, 수비수 4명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크로스 올리기가 상당히.
고재성 뚫렸나요?
자, 깔기.
아, 지금은 그렇죠.
자, 지금은 까이키의 파울을 선언했어요.
까이끼 파울이 맞는 듯 보였습니다. 아,
자, 까이키가 몸싸움을 하는 과정에서 손을 썼기 때문에 예, 파울이 맞습니다.
그렇죠. 보시죠.
자, 최재수가 먼저 들어왔죠. 자, 지금 팔을 썼어요.
아, 역시 뒤에서 잡아 당깁니다.
네, 파울 맞아요.
다시 한번 헤딩 한쪽 까이끼. 자, 뒤로 흘려줬어요.
자, 까이키 흘려준 볼 연결이 됐어요.
아, 됐어요, 됐어요.
김인환!
김인환!
김인환! 아, 양동원 막아냈습니다.
아, 양동원이 막아냅니다.
아, 양동원 정성룡의 빈자리를 빈틈이 보이지 않게끔 잘 막아주고 있어요.
자, 여기서 고재성이 넘어지면서 내줬고요.
아, 김인환이 오른발로, 예, 아.
김인환, 에벨턴. 아, 왼쪽 공간이 넓어 보이는데요. 최재수의 오버래핑 크로스 넘어갑니다.
자, 왼발, 하태균!
하태균 벗어납니다.
아.
아, 몸싸움 적극적인데요.
자, 이재명의 스피드가 이겨냈어요.
이재명 안 나갔어요.
나가지 않았어요.
안 나갔어요.
나가지 않았어요.
안 나갔습니다.
자, 깔기.
이재명 뒤쪽 비었죠. 까이끼.
깔기. 자, 내줬어요.
자, 볼 처리 빨리 해줘야죠.
자, 강승조.
강승조입니다.
강승조!
강승조!
골!
자, 뒤쪽에 이재명이 들어오는데요. 빨리 줘야죠. 아, 자, 홍순학이 잘 막아줬어요.
일단 한번 막혔습니다. 자, 좋아요. 뒤쪽에서 최영준.
자, 올려줍니다. 자, 줘야 돼요.
걸리지 않는군요. 더욱더 창의력과 집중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넘어가죠. 아, 빗 맞았어요.
찬스예요.
이상호 뒤로 연결.
자, 이용래.
슈팅. 수비 맞고.
그라운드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아, 홍순학이 오버래핑.
좋은데요.
넘어가는데요. 헤딩. 루크가 따냅니다. 아,
강승조도 미끄러졌죠.
자, 박현범이 나왔어요.
박현범.
라돈치치.
라돈치치 왼발. 김병기가 꼼짝도 못할 만큼 강력한 슈팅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볼 따내고 있는 이상호.
아, 이상호 드리블 좋아요.
이상호의 돌파. 왼발 넘어가죠.
왼발
라돈치치가 잡기는 좀
자, 라돈치치 왼발.
강승조 나가기 전에 김인환.
나가지 않았어요.
아, 김인환의 수비의 방해를 받는군요. 그러나 다시 한번 볼 뺏어
자, 깔기. 자, 아웃사이드로 강승조. 아, 이거 페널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김정현 주심은 페널티킥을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최진환 감독이 페널티 technical area를 벗어나서 항의하고 있기 때문에 주심이 직접 와서 이제
자, 결국 최진환 감독이 네, 판정에 순응을 합니다. 조동건 그러나 가로막혔고요.
아, 퍼스트 터치 좋습니다. 강승조.
강승조 들어가죠.
자, 들어가죠. 안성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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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단이 늦었어요.
안성빈!
양동원 두 번째 막아냅니다. 1대1 찬스를. 아, 안성빈이 너무 판정을 결정을 늦게 했어요. 안성빈이 슈팅했던 타이밍은 이미 양동원이 다 각도를 좁히고 나온 상태였거든요.
저희가 안성빈의 이름을 몇 번을 외쳤습니까?
네.
그렇다 하더라도 양동원의 선방은 칭찬받아야겠습니다. 루크의 슈팅! 가운데 두 명의 선수가 들어가 있고요. 그러나 뒤쪽 까이키 가운데로 접고 들어갑니다.
까이키.
까이키.
까이키. 자, 제껴냈고요. 골키퍼 정면. 자, 간담을 쓸어내리는 수원 서포터즈와 코칭 스태프 그리고 선수들입니다.
최현현 다시 최영준.
자, 백힐로 연결이 됐어요.
아, 오른쪽으로
아, 내줬어요. 옵사이드 아니고요. 아! 자, 우측에 좌측에 이재명 오버래핑 가는데요.
자, 가요.
아, 강승조 쪽으로 연결이 됐어요. 강승조.
자, 안으로 이상호.
뚫렸어요. 이상호. 자, 줄골 찬대요.
조동건인데요.
자, 조동건 미끄러졌어요. 조동건.
조동건 왼발, 왼발.
아, 자, 보스나 중거리.
여기차
치는 루크가 완전히 꽁꽁 틀어 막았습니다.
까이키예요. 까이키.
자, 드리블 돌파.
반대쪽에 안성빈이 있는데요.
자, 중앙의 선수들 쇄도해줘야죠.
까이키가 아, 골포스트 맞습니다.
자, 까이키 왼발.
골이 따르지 않는 경남 FC.
자, 이번 거 들어갔으면 컸거든요.
게임 끝이죠.
네. 수원 선수들 입장으로서는 상당히 부담이 클 것 같아요.
주심의 휘슬, 보스나의 왼발.
자, 보스나. 아, 골대 강타합니다.
골대 맞고 나옵니다.
아, 첫 번째 키커 보스나가 골대를 강타하고 강타한 볼이 하프라인을 넘어서 갈 정도로 너무나게 강슛을 때렸어요.
부담감 또한 있을 텐데요. 까이키 첫 번째 슛은 홈팀의 위력입니다.
까이키.
박현범 속였습니다.
아, 좋아요.
득점.
현범도 집어넣습니다.
하지만 1대1이 됐습니다.
용병 공격수를 다 막아냈던 루크예요.
쥐락 펴락했죠.
자, 루크.
루크의 오른발 정확. 최재수는 왼발.
최재수. 아, 구석으로 정확하게 집어넣습니다.
아허, 대단합니다. 최재수.
자, 페널티킥이 상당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거든요.
뭐 망설. 이재현 역시 오른발. 양동원을 상대합니다.
자, 완벽하게 속였어요.
깔끔하죠.
자, 어떻게 차련지 한번.
조동건의 오른발.
조동건.
조동건, 김병지 골키퍼의 완벽한 선방.
아, 김병지 선방이에요. 아, 김병지 막아냅니다. 자, 고개를 떨군 조동건. 자, 이거 경남FC가 성공하면 오늘 경기 이대로 끝이 납니다. 보여줬던 양동원.
마지막 휘슬이 될지. 최현연 골!
자, 경기 끝났습니다. 자, 최현원의 마지막 승부차기로 오늘 승리를 거두는 경남FC.